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에 대해 무료 답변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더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는 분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법무사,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은 월수금은 전날과 전전날에 올라온 질문에 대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기 위해 음성으로 답변을 드리는 형식으로 촬영되고, 화목은 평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화면에 나오는 영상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전동 킥보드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누차 제가 영상 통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12월 10일부터는 이 전동 킥보드가 처벌이 안 되게 법이 변경이 됩니다. 이에 따라서 전동 킥보드는 이제 면허가 없어도 탑승이 가능하고, 또한 음주운전을 하더라도 자동차에 준해서 처벌받지는 않습니다. 물론 처벌 조항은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제 면허가 취소가 된다거나 이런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자동차에 준해서 처벌받지는 않는다라는 거. 왜냐하면 지금 전동 킥보드가 원동기 장치 자전거가 아니고 따로 분류가 되는 거죠. 개인 이동 장비로. 자, 그런데 이 12월 11일 날 법이 바뀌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문의가 많은 편인데, 네, 우리가 형법 제1조를 보면 이런 조항이 있죠. 형법 제1조 1항과 2항을 보면요. 3항까지도 봐야겠네요. 자, 형법 제1조 제일 중요한 조항이죠. 제1조라고 하는 건 원래 어떻게 보면 이제 법의 목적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형법은 특이하게 이제 적용 범위에 대해 그 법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범죄의 성립과 처벌은 행위 시 법률에 의한다. 그죠? 범죄 행위를 했던 그 당시의 법에 의한다. 이게 공평하겠죠. 왜냐하면 뭐 재판이 늦게 잡혔다고 해서 재판 당시의 법을 적용해 버리면 그때그때마다 법 적용이 다를 거 아닙니까? 그죠? 자, 두 번째 2항, 범죄 후 법률의 변경에 의해서 그 행위가 범죄를 구성하지 아니하거나 형이 구법보다 경한 때에는 신법에 의한다. 자, 이게 이제 범죄라는 게 원래 원칙적으로 이렇게 돌아가서 적용되는 소급효라고 하죠. 이런 것이 없는 게 원칙인데, 이제 피의자나 피고인이라고 하죠. 이 범죄 혐의자에게 유리하게 법이 개정된 경우에는 그 법이 개정 후 법을 적용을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3항을 보면 재판 확정 후 법률의 변경에 의하여 그 행위가 범죄를 구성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형의 집행을 면제한다. 그러니까 지금 전동 킥보드로 적발되신 분들 만약에 선고가 12월 10일 이후에 나온다, 벌금이나 이러한 것들이 그렇다면은 이게 집행이 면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원칙적으로. 자, 그런데 이 형법 제1조를 해석하는 부분에 있어서 판례는 뭐라고 보냐면 문언 그대로 해석하진 않아요. 일반적으로 조금 축소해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석을 하냐? 반성적 고려가 있느냐를 봐요. 그래서 만약에 입법자가 법을 바꾸는 데 있어서 아, 구법이 좀 뭔가 잘못됐다, 그런 어떤 반성적인 성찰과 고려에 의해서 법이 변경이 된 경우에는 이 형법 제1조를 그대로 적용을 하지만 반성적 고려가 아니고 어떤 그냥 정책상 목적 뭐 이러한 것들로 법이 변경된 경우에는 적용을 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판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지금 전동 킥보드의 경우에 반성적 고려가 투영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좀 지켜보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에는 12월 10일이 넘어가면 아마 이 1조 3항에 의거해서 벌금이 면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면허 취소는 일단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건 행정의 영역이고 형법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면허 취소는 뭐 행정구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거치셔야 되고, 다만 형법상 벌금이냐 뭐 집행유예냐 이런 것들은 제1조 3항에 의거해서 반성적 고려가 있는 걸로 선언이 된다면 그 이후에 재판이 선고가 되는 분들은 이제 그 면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12월 10일 이후를 좀 지켜보긴 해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 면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판례가 문언 그대로 해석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지켜보긴 해야 되는데 어쨌든 전동 킥보드로 적발되신 분들한테는 굉장한 희소식이니까 일단은 재판 날짜가 잡혔다면은 12월 10일 이후로 그 형사재판부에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 이후에 선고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선고를 해달라고 하시든지 아니면 이제 구약식으로 나왔다면은 정식 재판을 걸어서 이거는 지금 12월 10일 이후로 어떤 그런 흐름이 바뀌기 때문에 내가 벌금을 지금 내는 것보다 정식 재판 통해서 12월 10일 이후에 판사님이 거기에 대해서 판단을 좀 해주셔라, 이렇게 하는 것이 좀 유리해 보입니다. 지금은 적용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11월 말인데 지금은 적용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벌금이 그대로 나오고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정식 재판을 걸라는 거죠. 아니면 구공판이 걸렸다면은 구공판에 선고 날짜를 좀 미뤄서 한 번 정도는 전화하면 미뤄주거든요. 12월 10일 이후로 재판에 선고를 받으시는 게 유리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는 7년째 비접촉 업무로 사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든 업무가 서류 작성만으로 가능하기 때문이며 카카오톡과 전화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빠르고 정확하게 진행할 수 있는 모두다행정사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문의를 주세요. 문의는 네이버 카페에 모두다행정사로 검색을 하셔서 모두다행정사 카페의 Q&A 게시판에 질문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